삼십 년 직원에게 회사 넘긴 사장. 일 년 후 충격적 진실. 김 사장 육십오 세. 삼십 년 함께한 부사장에게 회사 양도. 자네가 키운 회사야. 잘 부탁하네. 은퇴금도 필요 없다며 무상양도. 일 년 후 회사 앞을 지나던 김 사장. 간판이 바뀌어 있었습니다. 알아보니 전 직원 다 해고 회사 팔아버림. 부사장은 돈만 챙겨 잠적. 김 사장은 빈 사무실에 서서 울었습니다. 삼십 년이 이렇게 끝나는구나. 그때 한 전 직원이 찾아왔습니다. 사장님, 우리가 다시 시작해요. 진짜 가족은 따로 있었습니다.